범행 장소가 형량 판단에 영향을 주나요? 범행 장소는 범죄의 사회적 위험성과 피해 정도를 평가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공공장소나 다중이용시설, 학교, 병원 등에서 발생한 범행은 일반적인 장소보다 형량이 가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불특정 다수의 안전과 질서에 미치는 파급력이 크기 때문이며 법원은 장소의 특수성과 범행 당시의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합니다. 예를 들어 유흥업소나 공공기관에서의 폭력사건, 군사시설 침입, 아동보호구역 내 범행 등은 법률상 가중처벌 규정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변호사 입장에서는 사건 장소의 법적 성격과 적용 가능한 특별법 조항을 면밀히 분석하고 해당 장소 선택이 우발적이었는지 계획적이었는지를 입증하는 것이 핵심 전략이 됩니다. 또한 방어 전략상 씨씨티비, 목격자 진술, 장소 출입 경위 등을 확보해 장소 관련 가중 사유를 최소화하는 노력이 필요하며 반대로 장소 특성을 활용해 정당 방위나 불가피성을 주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초기 대응 단계에서 장소 관련 법률 리스크를 명확히 파악하고 대응 시나리오를 설계하는 것이 형량에 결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